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삼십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토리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밀란 원정 패배 이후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오 위로 치고 올라왔다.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십육 강에 직행했고 코파이탈리아에서는 세리에비 선두인 파르마를 제압하고 팔 강에 진출하는 등 이번 시즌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여러 선수들이 바뀐 이번 시즌이지만은 졸라와 벨트란 등 새로 가세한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 쿠아메와 이코네 등의 측면 돌파도 위력적이다. 토리노는 지난 라운드 우디네세 전에서 일리치의 동점골이 나오며 패하지 않았다. 후반 중반 이후 상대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중앙 미드필더인 일리치가 후반 사십삼 분 동점골을 터뜨렸다. 그로 인해 최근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로 무패를 기록하며 상위권과 점차 격차를 좁히고 있다. 상위권 수준의 탄탄한 수비력이 최근 상승세의 원인이다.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본다. 토리노는 타메즈와 로드리게스가 버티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이 좋은 팀이다. 또 일리치와 리치 등 중앙에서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볼란치진도 든든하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던칸과 아르투르가 중원에서 점차 분위기를 가져올 피오렌티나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벨트란의 마무리도 잘 되는 피오렌티나가 승리하고 선두권을 맹추격할 것이다. 이번 경기 피오렌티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나폴리 대 몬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나폴리는 지난 라운드 리그 경기에서 로마에 패했다. 로마의 승점 세 점을 내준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 경기에서 핵심 공격수 두 명이 퇴장당하며 이번 라운드까지 나설 수 없다. 스트라이커인 오시멘과 더불어 윙어인 폴리타노가 결장하기에 이 경기에는 크바라츠헬리아와 라스파도리, 제르비니 스리톱으로 경기에 임해야 한다. 그래도 지난 시즌 우승 주역이자 이번 시즌에도 팀을 이끄는 지엘린스키와 로보트카 등 중앙 미드필더들은 건재하다. 몬차는 지난 라운드에서 피오렌티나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강팀을 연달아 상대하긴 했지만 페이스가 좋았던 이번 시즌이기에 아쉬운 연패다. 마리와 담브로시오, 칼디롤라 등 최종 라인을 지키는 수비진의 활약은 꾸준하지만 최전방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카파라리와 카르보니 등 공격을 책임지는 선수들이 대거 빠진 여파가 크다. 몬차는 강팀 상대로 이번 라운드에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 가글리아디니와 아크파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려 최종 수비와 간격을 유지할 것이다. 그러나 로보트카와 지엘린스키 등 나폴리 중원은 안정적인 패싱 게임을 통해 상대 수비를 공략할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사우스햄튼 대 플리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사샘은 주중 경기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며 스완지를 대파했다. 교체로 들어와 멀티골을 기록한 라이언 프레이저 외에도 채 아담스와 에도지 등이 골맛을 본 경기였다. 그로 인해 리즈를 끌어내리고 삼 위로 올라섰고 이제 이 위인 입스위치 추격을 노리고 있다. 최근 무패를 기록 중이기도 한데 베드나렉과 다운즈, 암스트롱으로 이어지는 척추 라인이 매우 강력하다. 플리머스는 카디프 원정에서 소중한 승점 한 점을 따냈다. 어려운 경기를 하긴 했지만 최근 절정의 골 감각을 자랑하는 모건 휘테커가 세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며 팀을 패배의 수렁에서 구해냈다. 단 휘테커의 안정적인 문전 마무리와 달리 수비진은 세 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하는 등 불안하다. 플레게수엘로를 중심으로 중앙 수비가 특히 자주 공간을 내주고 있다. 사샘의 승리를 본다. 플리머스가 원정에서 강팀 상대로 승점 추가를 위해 수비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 휘테커가 역습을 주도하겠지만 다른 선수들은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다운즈와 스티븐스 등 패싱게임에 능한 선수들이 공격을 전개하며 주도권을 가져올 사샘이 점차 경기 흐름을 압도할 것이다. 암스트롱과 에도지 등 해결할 선수들도 있는 사샘이 연승에 성공하고 삼 위를 유지할 것이다. 이번 경기 사우스햄튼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카디프시티 대 레스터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카디프는 주중 플리머스전에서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그랜트의 역전골이 터지며 경기를 뒤집었는데 홈에서 리드를 지키지 못했다. 때문에 상위권 추격에 실패했고 이 경기에 승리가 필요하다. 리그 선두팀을 만나지만 홈경기기에 물러서지 않고 그랜트와 메이테, 에테테의 공격진을 앞세워 의욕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레스터는 주중 경기에서 이 위인 입스위치를 상대했다. 전반 마비디디의 선제골이 터지며 앞서갔고 칠십 분가량을 수비적으로 임하며 승리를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는데 인저리 타임에 동점골을 허용했다. 그래도 추격자 상대로 나선 원정에서 패하지 않았기에 승점 관리를 잘했다. 주중에 적절히 로테이션을 가동했기에 저스틴과 초우두리, 이에나아초와 소우타르 등이 이 경기에 선발 출전할 것이다. 카디프도 에테테와 그랜트 등 찬스를 골로 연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이 즐비하다. 그러나 코릴과 윈틀 등 중앙 미드필더 진의 공격 가담이 떨어지기에 윙크스와 듀스버리홀이 나설 레스터 상대로 주도권을 가져가긴 어렵다. 다카와 마비디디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제노아 대 인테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제노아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사수올로를 제압하고 한숨을 돌렸다. 최근 승점 세 점 경기를 하지 못하며 하위권 추락을 앞두고 있었는데 구드먼슨과 에쿠반 등 선발 공격수로 나선 선수들이 기회를 골로 만들었다. 팀이 주전 스트라이커로 생각한 레테기가 부상 이슈로 나서지 못하는 최근이지만 리그 일곱 골을 기록 중인 구드먼슨이 잘해주고 있고 마리노브스키와 바델리 등 중원 지원도 꾸준하다. 인테르는 레체를 제압하며 선두를 유지했다. 유벤투스에게 승점 두 점 차까지 추격당하며 선두를 내줄 위기가 있었지만 지난 라운드 이후 네 점 차로 다시 벌렸다. 라우타로가 결장한 경기였지만 아르나우토비치와 튀랑 등 장신 투톱이 가동되어 상대 수비를 흔들었고 바렐라와 미키타리안 등 중원의 찬스가 왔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득점왕에 도전하는 라우타로가 부상으로 이 경기에도 나설 수 없지만 그래도 튀랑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돌파가 좋은 아우구스토와 다르미안 등이 측면을 넘어서 최전방으로 크로스를 올릴 것이다. 상대 중원의 공세를 정면으로 막아내며 경기를 운영할 수 있는 미키타리안과 차라노글루를 앞세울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라치오 대 프로시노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라치오는 지난 라운드 엠폴리 원정에서 승리하며 중위권을 탈출했다. 이번 시즌 여러 대회를 병행하며 다소 지쳤고 지난 시즌과 같은 리그 성적을 내지 못했었는데 올라갈 준비를 마쳤다. 뮌헨과 챔스 십육 강 일정이 있고 코파이탈리아 팔 강을 앞두고 있지만 당분간은 리그에 집중할 수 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알베르토와 카탈디, 귀행두지가 중원에 나설 것이고 임모빌레가 공격을 이끌 것이다. 프로시노네는 지난 라운드에서 유벤투스에 분패하며 연패를 당했다. 그러나 코파이탈리아 팔 강 진출을 비롯해 리그에서 중위권에 위치하는 등 승격팀으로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카이우와 소울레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며 기회를 만들고 있고 베레네치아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하다. 프로시노네는 최근 나폴리 상대로 원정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리그에서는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성적이 아쉽다. 전력의 우위로 나서는 홈경기고 임모빌레의 최전방 움직임이 확실하게 살아난 라치오가 경기를 리드할 수 있다. 이삭센과 카마다, 페드로 등 교체로 들어와 해결할 선수들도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